자, 아무튼 일단은 식사하고 그다음 오면은 연락되면은 그때 합류할게요. <laughs> 아는 얼굴이네.
Too quiet.
<laughs> 다들 초면이라서 지금. 아, 오늘 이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뭔지 아시죠? 아르방디. 얼마죠? 한 300만 원 얼마예요?
몇백만 원입니다.
몇백만 원 뭐. 우리 강아지 사료값. 오늘 우리 강아지 사료값. 그다음에 크리스탈. 이건 얼마예요?
그것도 몇백만 원 합니다.
이것도 몇백만 원. 도합 1,000만 원.
네.
오늘 1,000만 원. 반갑습니다. 자, 구호는 salute, salute, salute. 예, 이태리어로. 자, salute, salute.
Salute.
왜 묻었어? 말해줘 앞으로.
묻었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내 기준 왼쪽이야, 네 기준 왼쪽이야?
거기.
여기? 네, 왼쪽이.
내 기준의 왼쪽이야, 네 기준의 왼쪽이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래도 갈수록 되게 팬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 실감하세요?
응. 아니, 사실 뭐 많지는 않아가지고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뭐 많다고 할 수는 없는데 끈끈한 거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좀 진심으로 좋아해 주시는 뭐 호령이 같은 경우 세 번 다 광주에서 오셨거든요. 그래서 왕복 4, 5시간?
네. 왕복하면 한 8시간?
그니까 근데 사실은 오늘 왔다 그냥 오늘 가는 거죠.
네.
이거 먹고 가는 거예요. 광주까지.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이런 분들 보면 저는 정말 와 놀랍죠. 나는 과연 이럴 수 있을까? 누군가한테 누군가를 위해서 내 시간과 수업도 제끼고 왔다면서.
맞아요.
아 제가 교수님보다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자기소개 할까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방배동 쪽에서 교육사업 하고 있는 오경찬이라고 합니다.
교육사업이라면은 어떤 건지.
보컬학원.
오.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됐었죠. 보컬 트레이너네요.
트레이너도 맞는데 거의 경영.
네. 경영. 아 이제는 사이즈가 커져서 이제 밑에 애들한테 맡겨놓고. 아, 야 나중에 이따가 한번 여기 한번 해서.
아, 저는 지금 같은 학교 연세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아.
네.
저랑 자주 보나요?
자주 보죠.
자주 보죠?
네. 제가 맨날 따라다니고 있어요.
서로 따라다니고.
예. 저는 매회 참석하고 있는 광주에서 올라온 이호령입니다.
정말 대단한 게 광주에서 왕복 8시간 3회 연속 참석.
진짜 대단하시다. 레전드.
그리고 단톡방 가장 저보다 더 많이 이제 활성화를 해준 장본인. 그래서 실세이자 네, 그러니까 진짜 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어떻게든 살려보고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김리아라고 합니다.
혹시 어떤 건 이제 어떤 제품인지 여쭤볼까요?
저는 원래 패션 전공을 했고요. 이제 최근에 브랜드 런칭 준비하고 있고 이제 패션 외에도 다른 이제 디자인 쪽, 웹디 쪽도 계속 겸용해서 같이 디자인 일하고 있습니다.
여성복인가요?
아니요, 유니섹스인데 남자 브랜드로 좀 더 먼저 지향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태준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그 원래 증권사 다니다가 20대 한 중반쯤에 음악으로 바꿔서 그 음악 감독도 했었고 하다가 이제 30살쯤에 그 주방 가구 한샘 들어가서 시스템 가구 설계랑 디자인 그런 거 하다가 차려서 인테리어랑 건물공사 쪽 이제 건설업 쪽 하다가 작년부터 이제 유튜브 학원이랑 그 브랜드 마케팅 회사 해갖고 지금은 이제 다른 회사들 조금 경영에 들어가서 좀 도와주고 있어서
다양하게.
정체가 뭐야?
다 하고 있어요.
와, 진짜 누구나 꿈꾸는 삶인 것 같아요. 다 해보고 싶은 거 다 하는 거 어떻게 되든 간에 진짜.
맞아.
예, 대단하십니다 진짜. 실례지만 연세가?
저 38.
아.
연세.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28살 김효동이고요. 저는 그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데 저는 그 독일 바이에른주 소속 그 flower designer, florist예요. 그래서 꽃으로 예술 작품 만들고 전시하고, 네, 그러고 삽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뭔가 힙합하실 것 같았는데.
아, 스타일은 그치, 머리랑.
저는 이제 그 운동을 가리키는 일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중에서도 필라테스를 하고 있고 저의 기준에 VIP 고객님들 집으로 방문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운동을 요가랑 필라테스만 하는데 많이 물어볼게요.
네.
나중에.
네, 그래서 조셉 그때 한번 하셨을 때 자이로토닉이랑 그걸 제가 계속 봤어요.
네. 네네네.
그 영상을.
어때? 자세 좀 나오나요?
<laughs>
기본적으로?
네, 잘하시던데요.
저도 올해 올해 필라테스도 물론 배웠고 요가도 다니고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나오거든요.
밸런스도 좋으시고.
유연성. <laughs> 아무튼 이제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기 위해서 많은 자문을 구하겠습니다. 나중에 집으로도 이제 나중에.
네, 언제든지.
<laughs> 네, 스테이크. 오케이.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맥클린 시그너처. 이태리에 갔는데 crostini가 많잖아요. 거기 뭐 salmon도 올리고 뭐 이런 거. 그런데 거기 위에 브리치즈를 저는 올렸고요. 그래가지고 트러플 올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밑에 있는 빵이야. 근데 이 빵은 이게 campagne bread라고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이 이렇게 주식으로 먹는 bread예요. 너무 예쁘다. I saw you already, right? <laughs> 그리고 그 음식들이 특별한 이유? 별거는 아니지만 거기에 스토리가 들어가면 그게 특별해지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하고 나는 별 사이는 아니지만 자기하고 내가 스토리가 생기면은 special한 관계가 되는 거야. 여자하고 남자하고도 마찬가지로 마들렌 하나를 먹어서 옛날에 어렸을 때 추억을 떠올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음식이 누군가가 오늘 아침, 오늘 나와 함께 식사를 하는 그 사람을, 우리 메이슨을 오늘 <laughs> 기억하는 그런 오늘 그런 날, 그 음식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 맥클린 음식의 특징이에요, 그게.
아, 3단이구나. 오. 아, 이거 뭐지? 러시아 인형인가? 이거. 아, 진짜 러시아 인형이다.
바부시카. 바부시카. 바부시카.
뭐?
바부시카.
바부시카.
마트료시카.
이거는 살아있는 전복이 위에 올라가 있고요. 맨 위에 있는 거는 식용꽃이기 때문에 드셔도 돼요.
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거는 요거가 dragon fruit이고 그 위에는 red kiwi, ruby kiwi라고 그런 빨간 키위가 올라가 있는데 그리고 거기 위에 있는 소스는 이렇게 pineapple 갈아가지고 겨자하고 약간 페페론치노 갈아가지고 트러플하고 해서 만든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예전에 그 친구분이랑 패션에 대해서 막 얘기하시는 그 영상을 진짜 되게 인상 깊게 봐갖고 그 열정이 지금도 있으신지 너무 궁금해요.
아, 네네네네. 아, 높아지면 높아졌죠.
음.
경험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열정이.
어,
예전에 이제 꿈만 꿨다면은 이제 예전에 이제는 실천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직접 소비해보고 이제 경험을 계속 해볼 수 있으니까.
아. 음.
저는 이제 소비를 조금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브랜드를 좀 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옷을 만들어 입는 것보다는 사 입는 게 좋다고 저는 아직도 이제 생각하고 있어서
음,
음.
음,
퀄리티를 가장 중요시하거든요.
아.
그래서 디자인보다는 그냥 개성보다는 퀄리티가 일단 베이스가 되고 그 다음에 약간 뭐 트위스트를 하든 제가 추구하는 건 그런 쪽이어가지고 그래서 헤리티지가 깊은 브랜드들은 사실은 퀄리티는 이제 보장은 되거든요.
맞아요.
맞죠.
음.
그래서 브랜드의 그게 로열티가 되게 큰 편이에요, 저는. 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좋아하는 브랜드들도 이제 되게 좁혀지고 나이가 들수록 사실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음식도 이제 입이 고급 점점
맞아, 맞아.
맞아.
더 높아지잖아요. 그것처럼 퀄리티를 중시하다 보니까 점점 더 높은 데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이걸 못 입겠는 거예요.
음.
어,
하나의 좀 단점이긴 한데 왜냐하면 점점 다양한 거를 경험해봐야 되는 새로운 신생 브랜드도 경험해보고 해야 되는데 너무 좋은 거를 입어보니까 신생 브랜드 아무리 화려하고 창의적인 것도
그렇죠.
맞아.
퀄리티 때문에 이제 그냥 아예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딜레마 같은
맞아. 음,
보통 보면은 그런 좋은 옷들은 진짜 10년 막 이렇게 최장 기간으로 이렇게 관리하면서 옷을 입는데도 소재가 하나도 뭔가 이렇게 되게 변형이 없고 틀어짐이 없는 걸 보면은 저는 진짜 신기하고.
음,
그런 면에서 그게 절대 가성비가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네,
오히려 가성비가 좋은 거죠. 사실 저는 3대라 생각하거든요.
그럴 수 있죠.
아까 10년 말씀하셨는데 저는 3대를 물려줄 거거든요.
음.
변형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유행을 안 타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아,
근데 정말로 저도 이제 패션을 많이 한 사람으로서 정말로 저 너무 좋았던 거는 철민 씨가 어느 브랜드에 대한 그 설명 디테일을 너무나 잘 해주고 있고 그
맞아.
어,
브랜드의 모든 그 A to Z를 너무 명확하게 너무 클리어하게 진짜 그걸 설명해 주는데 제가 너무 사이다 같은 거예요.
어.
어우.
공부를 직접 하신 거예요, 이거는?
아, 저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어, 그러니까 따로,
이거를 혹시 공부를 하냐, 어떤 뭐 대본 스크립트가 있나. 근데 감히 말씀드리자면은 이거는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저는 경험.
음,
그러니까
어,
음, 음,
경험이 없으면은 실제 누가 이거를 스크립트를 공부해서 서칭을 해서 구글 서치해서 해도 알아요.
그죠.
얘가 지금
맞아요.
음,
산지식과 죽은 식의 차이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산지식은 진짜 내가 직접 경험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감사하고.
그러니까 겉핥기식의 그게 아니라 왜냐면 보통의 디자이너 친구들은 시장 조사 안 하면 진짜 겉핥기식으로 이렇게만 보고서 아, 어느 A라는 브랜드 갔는데요.
네.
뭐 이번 시즌은 이렇고요. 어떤 컬러를 쓰고요.
아,
막 이런데요. 이게 다거든요, 사실.
음.
근데 그 브랜드에 대한 파악이나 이게 너무나 명확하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뭔가를 안다라는 걸 설명해 줄 수 있는
음,
맞아.
게 정말 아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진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걸 너무 느꼈어요.
저도 그 부분 때문에 형 팬 됐어요.
네.
하이엔드 브랜드에 대한 그 깊이 있는 이해도가
어,
정말.
진짜 본 사람 중에서 제일 깊더라고요.
아,
고맙습니다.
진짜로. 예.
저는 사실 매송철님을 좋아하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저는 그냥 제가 바로 구독을 눌렀던 이유 중에 하나는 영상을 영화로 만드는 재주가 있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근데 거기에 하나 더 제가 첨언하면 음악 select이 되게 영화 같은
음,
음.
이번에 그 티모시 나든 영화가 뭐죠?
듀운?
듄에서 저는 듄 영화를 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아침에 일어나서 조조로 봤을 때랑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봤을 때랑 저녁에 봤을 때랑 또 그 느낌이 틀린 게 그 음악이 주는 저는 그 어떤 영감을 엄청 크게 생각하는데 음악 select을 이렇게 영상을 잘 뽑아내는 분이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제가 샤잠으로 그걸 다 받았어요.
음,
와, 대박.
샤잠 쓰시는구나.
네, 샤잠으로 다 받고 그걸 제가 개인 개발할 때 그 노래를 써요.
오,
오, 영광이에요.
진짜로.
본인의
그래서 생로랑에 나오는 무슨 노래도 있어.
네, 세바스티앙이 작곡가 전속이거든요, 여기.
그 되게
음.
세바스티앙 오늘 와 있어요, 입생로랑.
음.
네, 음악을
그러고 보니까 저도 이 구독자 모임 그때 영상에 에릭 사티 음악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거 보고서 아, 나도 나가보고 싶다 그때 생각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뭔가 언밸런스 하면서도 어울리고 되게 약간 낯선 느낌을 주는 게 되게 좋다.
낯선 느낌을 제가 좋아해요. 그러니까
낯선 느낌.
음, 아,
뻔하지 않은 전개를 좋아해요. 근데 그게 사실은 뭐 제가 각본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사가 없단 말이에요. 영상 자체에 서사 자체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변형을 줄 수 있는 거라고는 사실은 시각적인 거랑 음향적인 거 그 두 개에서 눈과 귀가 즐거운 영상을 하는 게 제 약간 취지예요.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지 막 모르겠는데 되게 빠르면서 딕션이 정확해서 쏙 들려요.
음,
아, 제가 딕션이 좀 이렇게.
네.
신기한 게 보통 고음이 뚫고 오거든요. 근데 그게 고음이 아닌데 뚫고 와요. 그게 좀 신기해요. 댐핑이 좀 좋아서.
댐핑.
댐핑이 뭐냐면 이 주파수가 낮은 거부터 높은 것까지 했을 때 낮을수록 저음이고 높을수록 고음이거든요. 근데 한 주파수 이 음역대에서 많이 쌓이면은 이게 댐핑이 강해져요.
목소리의 댐핑이라는 건요.
네.
성대라는 기관이 있어요. 성대라는 기관이 닫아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굉장히 잘 닫으시는 네.
아, 제가?
분명한 목소리를 잘 만드는 발성 습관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확실히 목소리 좋으시네요. 선생님 목소리 자체가 이것도 뭐 학습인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약간 원래 훈련?
저는 좀 훈련된 훈련.
아,
18년 정도 됐어요.
연세가
91년생.
지금 좀 고민하고 있어요. 원래 기존에 생각했던 거는 그 금융공기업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올해 철민 오빠 만나가지고 너무 다양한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아, 저는 직접적으로 뭘 얘기했냐면은 그러니까 비주얼이 지금 요즘 세상에서는 비주얼이 어느 정도만 되면은 자기 브랜딩을 안 하는 게 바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물론 전문성도 있어야겠지만 비주얼적인 걸 무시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갖춘 사람이라면은 그냥 쉽게 인스타를 시작하는 것만 해도 엄청나게 길이 뚫리잖아요. 어떠한 일을 나중에 본인이 하든 간에. 그래서 저는 그걸 얘기를 했어요.
중요한 건 트래픽이라서 내가 무슨 일을 하던
네.
맞아요.
내 팬이 있으면 내가 막노동을 하던 기업을 만들던 그냥 연예인이든 뭘 하든 간에 팬이 있으면
팬이었기도 하고 원래 좀 저는 정통적인 길을 많이 밟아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평범하게 학교 다니고 성적 잘 받으려고 공부 열심히 하고 이랬는데 이제 오빠는 완전 정말 다른 길을 걸어온 사람이어서 저는 너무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을 한 것도 있어요. 초반에.
프로세스 마케팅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지금 당장 내가 어떤 전문 뭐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이걸 찾아가는 길을 그냥 공유만 해도 팬이 생긴다는 그 공기업은 이제 시대가 끝났어요.
공기업이요?
왜냐면 공기업이 이제 옛날처럼 무조건 공무원처럼 일하는 게 아니라 거기도 이제 퍼포먼스에 따라서 너무 이러다 보니까 그럼 일은 엄청 많이 노예처럼 하는데 보수는 일반적인 회사에 비해서 적다. 그리고 공기업도 막 어이없이 갑자기 지방으로 발령을 내거나 갑자기 세종시를 보내거나 이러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극단적으로.
맞아. 이렇게 다른 직종의 사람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인사이트가 있네요. 재밌네요.
그것 때문에 제가 못 참은 것도 있어요. 1, 2차 때도 정말 다들 약간 직업이 다 틀리셔가지고.
형 근데 약간 YDG 닮은 것 같아요.
양동근 닮았다.
맞아, YDG.
YDG.
어렸을 때 양동근 닮았다는 소리를 하루에 한 3번 이상.
근데 궁금한 게 일부러 스타일링도 수염하시는 것도 그분을 표방하는 것도 없잖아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진짜요?
아, 진짜요?
왜냐면 저도 고수 헤어스타일부터 다 따라하고 옷도 고수 똑같아서.
저 따라하거나 그러진 않고 다 실용적인 걸로.
진짜요?
네, 다음 태양.
태양.
태양!
네, 빅뱅 태양.
제일 많이 듣는 게 태양이고요. 두 번째가 헬리.
헬리.
두 번째가 헬리.
약간 좀 탄 헬리 느낌.
네. 요즘 태닝 해가지고 요즘.
다음 주세요. 리언님은.
저요? 저는 가수 보아랑.
오, 오 닮았다. 오 닮았다.
보아다.
어,
보아 미쳤어. 봐. 표정 지을 때 보아 표정이었어.
어, 진짜 진짜.
수현 닮았어요.
어?
수영이요?
클라우디아, 클라우디아. 클라우디아 그 어벤져스.
아, 그러니까 맞아요.
맞죠? 어벤져스.
아.
살짝 그게 사람이 단순 얼굴뿐만 아니라 이 발성이나 이런 것들도 그걸 연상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이런 게 비슷해요. 맞아.
수현. 저 진짜 요거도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얘기하면.
아, 앞으로 밀고 나가세요.
<laughs>
예쁜 배우니까
저 진짜로.
이거는 회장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감바스라고 해주신
야.
와우.
감바스인데 새우가 아주 특별한 랍스터 맛이 나는 새우예요.
이야.
그리고 이거는 장롱속에 숨겨놨어.
아, 뺏길까봐.
산 거 알면 뺏길까
저 목걸이 뭔지 아세요? 저거 내 거. 아, 오늘 커플이잖아.
<laughs>
저 실버고.
저건 화이트, 아니, 실버, 우리 실버 왔어요.
아,
무조건 골드.
저 주문했어요.
어? 받았어요?
아니, 안 받았어요.
아, 이번에 주문하신 거예요?
네.
그럼 2, 3주 기다리셔야 돼요. 아마. 직접 손으로 다 만들기 때문에.
예쁘다. 존재감이 딱 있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약간 스미는 느낌으로.
제가 추구하는 게 주얼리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패션은 말씀하신 대로 튀고 확실히 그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메인이기 때문에 이게 이거를 누르면 안 되기 때문에 주얼리는 네. 그리고 모든 룩에 매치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더 얇고 이제 무난한 디자인. 이 친구는 04년생이니까 편하게.
04년생 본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어요. 태어나서 처음 만나봤어요.
유니콘 같은 존재.
오, 샴페인? 샴페인?
대표님 그 장미 아시죠? 배우 장미희 트로이카 맞나? 3대 트로이카.
장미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알아요.
그분 목소리 닮았다는 소리 들으시지 않으세요?
안 줬어요.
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나한테 장미라 그러고 그 뭐야 젊은 친구들은 저한테 청담동 마담 버터플라이.
네. 네, Butterfly 왜요?
왜냐면 제가 꽃을 이렇게 좋아해서 꽃을 굉장히 생활에 많이 꽃꽂이를 하는데 사람들이 있으면 내가 여기 왔다 갔다 한다고 꽃을 날라다니는 butterfly라고 내가 마담 버터플라이.
Butterfly. 아.
그리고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 집은 여기 오면 모두 다 행복해해요. <laughs> 모두 행복해.
음,
왜냐면 파티를 하러 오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마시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사람들끼리 막 서로 좋아. 그래서 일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하나도 없어요.
어,
저는 27년 외국에 살다가 3년 반 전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쉬려고 한국에 들어왔는데 또 내가 가만히 있지를 못해.
네.
놀면 뭐하나 그러고 내 놀이 공간을 만드는 거야, 여기가.
Numéro 45, number 45, robe en mousseline de soie ocre.
그래서 혹시나 모임 같은 거 있거나 뭐 이렇게 오면은 자기가 원하는 버짓이 있을 거 아니야, 파티에.
네.
그러면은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 얼마든지 flexible하게 내가 뭐 거기에 맞춰서 내가 파티 set up 해줄
어,
아, 어.
테니까. 그래서 나는 여기가 좋은 분들이 많이 그런 기운으로 가득 찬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아, 내 이름 먹었나요? 제 이름 아는 사람.
46, number 46,
마리.
머리.
robe en mousseline chocolat.
김말이 아니고 계란말이 아니고 김말이. 네, 김말이.
아,
아마 안 잊어버릴 거야, 그쵸?
절대 절대.
거의 저는 맨 초반에는 아니 지금 종종 그러지만 머리 뜯으면서 아, 한 살 차이인데 도대체 저건 무슨 삶인가 하면서
Numéro 47, number 47, robe en mousseline de soie noire.
맞아.
근데 그 자극이 올 때 저는 약간 좋기도 하더라고요.
긍정적인 자극이니까 발전적인 자극이니까.
어, 뭔가 배울 점이 확 있다는 거니까 나도 조금이라도 따라가려면은 저거를 받아들여야겠다 생각으로.
Numéro 48, number 48,
근데 뭐 아시겠지만 이건 연출된 거고,
어,
combinaison saharienne en crêpe de soie noire.
그러니까 저의 멋있는 모습만 제가 압축해서 보여주는 거니까 사실은 까놓고 보면 별 다를 건 없는 거 아시죠?
<laughs> 아니, 아니.
Numéro 49, number 49, combinaison folie en crêpe de soie noire.
뭔가 믿고 따라가는 존재가 저는 항상 좀 필요로 했었는데 약간 패션 쪽이나 아니면 생각하는 쪽으로는 약간 아 믿고 따라가도 내가 어쨌든 나쁘진 않겠다 최소한 약간 그 생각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 되게 대박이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일어서서 건배하겠습니다. 자, 뭐였죠? 저희 그 뭐였죠? 하나, 둘, 셋, 살루트!
살루트.